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네, 수업을 진행해야 되는데, 네, 코로나로 인해 부득이하게 네, 영상 수업으로 좀 대체를 하게 되었습니다. 부디, 네, 이 상황이 좀 빨리 더 크게 번지지 않고 지나가기를 바라며, 자, 오늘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네, 원래는 이 5번 문제에 대한 테스트를 봐야 되는데, 네, 수업을 할 수 없는 관계로 테스트는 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6번을 진행을 하게 되겠죠, 일단. 그죠? 6번. 자, 이렇게, 네, 6번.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고, 듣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씩, 여러분 다음에 해당하는 거, 하나씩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이거는 나중에 학원에 다시 오시게 되는 날, 다시 검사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죠? 2회 dictation. 이거 다만 이 테스트만큼은 이걸 한 번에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수업했던 거, 만약에 월요일마저 휴강하게 된다면 월요일엔 7번을 하게 되겠죠. 네, 그러면 가장 마지막에 수업한 것을 테스트 준비해 오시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여기 6번, 네, 6번을 이제 진행할 차례예요. 자, 6번 내용에 대해서 같이 한번 수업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필기도구 준비하시고요. 네. 자, 봅시다. 자, 이제 칼로리에 관한, 뭐 영양에 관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자, 어떤 얘기가 펼쳐질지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괄호 표시 한번 할게요. 자, 이렇게요. 자, 비동사로 시작하는 의문문이네요. 그죠? 자, are two foods. 두 개의 음식은, 두 음식은, 근데 그 두 음식이 어떤 음식이냐? With. 물론 우리가 with를 함께라고 해석도 많이 하지만 무엇 무엇을 가진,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그러니까 같은 수의 자, 칼로리를 가진, 네. 이번 지문의 이제 주요 소재가 되겠죠. 칼로리 수가 같아요. 그래서 같은 수의 칼로리를 가진 두 음식은 자, equally하게, 네, 동등하게, 예, 자, nutritious 단어가 좀 어렵네요. 그죠? 여러분 옆에 단어 참고해 보시면 뜻이 나와 있을 겁니다. 아마 동등하게 영양가 있는가. 네. 자, 그래서 nutritious 하면은 영양가 있는, 영양의 이런 뜻입니다. 됐죠? 그러니까 이 글의 필자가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칼로리 수가 같으면 영양가도 동등한가? 이렇게 묻고 있겠죠. 그죠? 뭐 당연히 예측하셨겠지만 the answer. 답은 아니다예요. 그죠? 답은 아니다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let's consider. 네, consider는 고려하다. let's는 뭐뭐 해보자. 그래서 자, 고려해보자. 되겠죠? 자, sweet potato. 예, potato 하면은 감자인데 sweet 들어가는 순간 요거는 고구마가 되겠습니다. 고구마와 soft drink 하면 우리 탄산음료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네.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네. 자, 그래서 고구마와 네, 탄산음료를 한번 네, 고려해보자. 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가봅시다. 네, 이렇게. 자, 보시면, 자, what? 무엇인가? difference는. 자, 그래서 difference가 차이죠? 차이는 무엇인가? 이렇게 되겠죠. 차이는. 자, 그러면 between, 뭐와 뭐 사이의 차이냐? 그래서 이거는 between 하시고요. 자, between A and B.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네. 자, 그래서 과연 100칼로리의 고구마와 역시 100칼로리의 콜라의 차이는 무엇인가 인데요. 글쎄요. 아직 뭐 지문을 다 읽지는 않았지만, 네. 여러분 둘 중에 뭐가 더 건강에 좋다고 생각합니까? 상식적으로. 이쪽이겠죠. 그죠? 네. 그래서 뭐 다 읽어보지 않아도 뭐 이렇게 열량, 네, 칼로리는 또 잘못 썼네요. 네. 칼로리의 양은 똑같지만 똑같이 영양가 있거나 똑같이 몸에 좋으냐 하면 그렇지 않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 차이가 과연 뭔가를 밝혀주는 게 이 지문의 주된 내용일 것 같습니다. 됐죠, 여러분? 네. 자, 그러면 또 내려가 볼게요. 네. 자, 봅시다. 뭐 아무래도 영양에 관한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네. 좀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네요, 여러분들. 네. 자, 그래서 sweet potatoes. 자, 고구마는 provide, 제공한다는데요. 자, 이것도 좀 표시해 볼게요. 숙어 표현이 좀 나오네. 자, provide는 provide A 해서 제공하다고 말을 끝낼 수도 있는데 만약에 with B가 이렇게 따라 붙게 되면 A에게 B를 제공하다. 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고구마는 자, provide our body. 네, 우리 신체에 자, with 뭘 제공합니까? with B. 자, valuable한 네, 소중한 네, nutrient 영양소가 되겠죠. 영양소를 provide 뭐 해준다? 제공한다. 그죠? 제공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그 영양소가 무엇인지 설명을 네, 조금 더 하고 싶었죠. 네, 그래서 such as 뭐뭐와 같은 이러죠? 자, 뭐뭐와 같은. 자, 뭐와 같은 열량을 제공해 주는가? 영양소를. 자, carbohydrate 탄수화물과 고구마 하면 탄수화물이죠. 아, protein, 네, 단백질과 같은 소중한 영양소를 제공해 줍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잘 몰랐던 네, 이런 단어들 있죠? nutrient, carbohydrate라든가 탄수화물도 그렇지만 특히 protein이란 단어가 선생님이 수업을 해보니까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좀. 그죠? 자, as well as 네, 뭐뭐뿐 아니라 뿐 아니라 이거요. 자, 네, 여러분 요 단어 숙어죠, 숙어. 정확히 말씀드리면 요 숙어를 우리가 좀 잘 보고 갑시다, 여러분들. 좀 써볼게요. 빈 공간에다가. 네, a number of 하면요, 요거는 많다라는 뜻이에요. 많은. 많은인데 many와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말해서 many는 뒤에 올 때 복수, 그죠? 여러 개가 있을 때 many라고 하고요. 단수, much와는 바꿔 쓸 수가 없어요, 얘가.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어때요? 책, books, 복수 표시가 되죠? Many books지 much books가 아닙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a lot of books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물 생각해 봅시다. Much water 이렇게 말하죠? Many water 이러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a number of로 water 단수를 수식할 수는 없어요. 네, 복수일 때 수식이 가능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와 더불어 늘 얘와 짝을 지어서 나오는 게 이제 the number of입니다. 자, 요거는 그냥 뭐뭐의 수예요. 그죠? 네, 그래서 a와 the 정도의 차이니까 자, 여러분들 구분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여기서는 a number of라고 했어요. 그래서 많은, 자, 많은 비타민과 자, vitamins and minerals 이죠? 미네랄 그냥 미네랄입니다. 미네랄. 자, 그래서 거꾸로 해석해 볼게요. 네, 많은 비타민과 미네랄 뿐 아니라 탄수화물이나 단백질과 같은 소중한 영양소를 우리 신체에 제공해 줍니다. 뭐가? 고구마가요. 고마운 물건이네요. 그죠? 네. 자, 그런데 내려가 볼게요. 아, 얘기가 아직 안 끝났네요. 네, 조금 더 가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따다다다. 자, so 따라서 if 만약에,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consume 소비한다면, 근데 이게 그 뭐 돈이나 뭐 기타 등등이면 소비가 맞겠지만 이게 먹는 거잖아요, 고구마. 네, 이럴 때는 소비가 아니라 먹다로 그냥 해석합시다. 그래서 만약에 먹는다면, 자, 100칼로리의 고구마를, 네, 여러분이 만약에 먹는다면, you는 해석 생략할게요. 자, 그렇게 된다면 그것들은 이렇게 되겠죠? Mostly는 대개는 이런 뜻입니다. 네. 그것들은 대개 be burned, 탈 것이다. 일단 해석 그대로 할게요. 그대로 태워질 것이다. 자, as. 자, 뭐 하면서? 당신의 신체가 takes in입니다. 네, takes in은 take가 가져가다인데 in이 안으로 가져오는 거죠. 먹다입니다. 섭취하다. 그죠? 요 경우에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요거 그냥 intake 이래도 돼요. 뭐 s 붙여야겠죠.
둘 다 섭취하다입니다. 자, 그래서 당신의 신체가 그 영양소들을 섭취하면서 또는 섭취함에 따라 대개는 태워질 거예요. 여기 몸에 쌓이거나 뭐 그러지 않고 그대로 다시 우리 체내로 방출되거나 없어진다는 얘기죠. 자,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부분 잘 보는데 여기서 잠깐만. 그것들이 태워진대요. 뭐가 태워질까요? 당신이 태워져요? 고구마가 태워집니까? 그게 아니죠. 뭐가 태워집니까? 100칼로리. 고구마의 100칼로리가 태워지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여러분 요렇게 표시를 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they는 지칭 추론상 100 calories를 의미합니다. 되셨죠? 네. 자, 넘어가 볼게요. 네, in contrast. 네, 반면, 반대로. 네, 반면. 자, 이제 나쁜 얘기 좀 해야죠. 그죠? 자, 나쁜 얘기. 콜라는 has 되게 대부분 no <laughs> nutrients예요. 영양분이 없다. 그것은 그저 뭐다? 설탕이다. 우리 착한 누구누구 콜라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어. 이런 부모님 봤습니까, 여러분들? 못 봤죠, 그죠? <laughs> 가끔씩 조금 먹으면 나쁘진 않겠지만 사실은 몸에 좋은 건 아닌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죠? 근데 칼로리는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칼로리만 보고서 어떤 식품의 영양분을 논하지 마라. 그런 글이겠죠. 자, moreover, 게다가 또 만약 당신이 섭취한다면, 먹는다면, 자, 뭐를요? 너무 많은 설탕을 말이에요. At once, at once, 한 번에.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이거 상식적으로. 안 되겠죠, 그죠? 당신의 신체가 cannot process 할 수가 없습니다. 네. 프로세스는 뭐 과정이란 뜻도 있는데 여기선 처리입니다. 처리. 그죠? 그것을 quickly, 네, 빠르게 처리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아까는 뭐냐면 100칼로리의 고구마를 섭취를 하게 되면 대개는 섭취하면서 태워져요. 체내에 쌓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근데 이 콜라는 설탕 덩어리라 한꺼번에 많이 넣으면 뭐 정확히 과학적으로 왜 그런지는 선생님 모르겠으나 우리 신체가 빠르게 처리할 수 없다고 설명을 하고 있네요. 체내에 축적이 돼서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겠다. 이런 얘기겠죠. 그것을 빠르게 처리를 못한다. 아까 they는 이거였습니다. 그죠? 여기에서 it은 뭘까요? 뭘 빠르게 처리 못한다는 거죠? 콜라를 빠르게? 그게 아니죠. 자, 뭡니까? 너무 많은 설탕. 단수죠, 단수. 이것을 빠르게 처리하지는 못할 거다. 그래서 이 it은 얘를 가리킨다.
됐나요, 여러분들? 네. 자, 내려가 볼게요. 따라서 같은 말 반복합니다. 만약 당신이 소비한다면, 섭취한다면, 100칼로리의 콜라를 섭취를 하게 된다면, 자, 당신의 신체는, 자, 이렇게 되고, 요거 밑줄 할게요. 독해를 하시면서 자주 나올 겁니다, 여러분. 자, be likely to 동사 원형 이렇게 되는데, likely가 자, 여러분들 사전에 검색해 보시면 뭐 가능성 있는, 그럴듯한, 뭐뭐 할 것 같은 이런 정도의 뜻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죠? 네. 당신의 신체는 store, 저장하다죠, 여러분들. 당신의 신체는 저장할 가능성이 있다. 저장하게 될 것 같아. 뭐 그런 식으로, 그죠? 당신의 신체는 저장할 수 있다. 여기서 이제 능력의 can이 아니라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저장할 수도 있다. 자, 뭐를요? 네. 그 설탕의 대부분을요. 네. 자, 그래서 설탕의 대부분을 당신의 신체가 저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어디에다가 저장을 하느냐? 자, in its liver. 자, 여러분, liver가 뭡니까? 네. Liver. 네. 자, 우리 신체 장기 중에서 간을 의미하죠. 그죠? 우리 간에. 간에, 자, 뭘로써? 네, as fat. 네, 지방으로. 이렇게 되겠죠. 몸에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몸에 안 좋은 거죠. 그죠? 우리 간이 이제 모든 해독작용이나 이제 이런 걸 하는데, 간에 이걸 지방으로 저장하게 되면, 네, 우리가 정확히 뭐 알지는 못하지만 딱 들어도 뭔가 좋지 않은 느낌이 좀 나죠, 여러분들. 네. 자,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the bottom line. 이 bottom이 그 아래쪽을 의미하는데요. 아래쪽에 있는 라인. 다시 말해서 밑바닥에 깔려 있는 그 부분. 네, 그러니까 어떤 핵심을 말하는 겁니다. 핵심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핵심은 뭐냐? 네, 이제 형광펜 하겠습니다. 이렇게 형광펜 하시고, 네, 여러분 여기에다가도 형광펜 쭉 한번, 네, 이 부분이 필자가 말하고 싶은 부분이에요. 우리 글을 읽으시다가 요런 말 나오잖아요. 그죠? 자, 한번 해볼게요. 요런 표현 나오면요. 뭐뭐 해야 한다. 자, 뭐가 있습니까? 뭐 should라든가 must라든가 have to라든가 뭐 잘 나오지는 않지만 뭐 ought to 뭐 이런 좀 생략할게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뭐 need to, 뭐뭐 하는 표현이 나왔다. had better 이런 표현이 나오거나 뭐뭐 해라 명령문 또는 뭐뭐 하지 마라 don't 원형 부정 명령문 이런 말이 나오면 필자의 주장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그쵸? 자, 그래서 여기도 한번 보시면 그러면 네, 핵심은 뭐냐? 예, is that you should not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Make decisions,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을 내려서는 네, 안 된다는 것이다. 핵심은. 자, 그럼 뭐라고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자, about what to eat. 네, 무엇을 what, 무엇을 to eat 먹을지에 대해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based on 기반하여. 네. 뭐에 기반하여? 자, the number of 여기 나오네요. 지금 보니까. 네, 몰랐는데요. 아까는 a number of였죠? 어디 있니? 못 찾겠네요. 하여간 a number of가 나왔었죠. 자, 이번에는 the number of입니다. 뭐뭐의 수라 그랬죠. 뭐뭐의 수. 그러니까 칼로리의 수에 기반하여. 근데 alone이 외로운 하나 이렇게 되겠죠. 딸랑 하나를 의미해요. 그래서 칼로리의 수에만 기반하여 무엇을 먹을지에 대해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칼로리의 수가 곧 영양가를 나타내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해 가시죠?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여러분 영어 해석을 하시다가 not only가 보이면 but also 네, 이렇게 찾아서 해석을 하셔야겠죠, 그죠? 자, 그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 또 있습니다. 자, 뭐가 있냐면 자, it is important. 중요하다는데 뭐가 중요한지 아직 알 수가 없어요. 얘는 실제 내용이 담겨져 있지 않은 가짜 주어입니다. 뭐가 중요하느냐? To 원형 요 부분. 여기 이제 진주어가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가짜 주어이시기 때문에 그것이라고 해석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중요하다. 자, 뭐 하는 것이 be aware of 하는 것이 aware of가 뭐냐? 뭐뭐에 대해 알다, 인식하다 이런 뜻이에요. 됐죠? 자, 여기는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요. 자, 그럼 뭐를 인식하느냐? 자, 이것도 하나의 구문입니다. Not only A, but also B. 이렇게 되겠죠. 됐죠? 자, 뿐 아니라, 어휴, 자꾸 이렇게 되냐? 네, 자, 이렇게 해서 not only A 뿐 아니라 but also B 또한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뿐 아니라 자, 그래서 how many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많은이 아니라 네, 얼마나 많은 이렇게 써야겠죠. 얼마나 많은 칼로리를 you are taking in, 당신이 먹고 있는가.
each day 매일 먹고 있는가 뿐 아니라 but also 또한 네, how 이렇게 되겠죠? 자, 이때는 뭐 어떻게로 한번 해석해 볼까요? 어떻게 그것들이 affect 영향을 미치다. 이렇게 해서요. 네, 가볼게요. 영향을 미치는지. 근데 어디에? 당신의 신체에. 자, 그럼 한번 해석해 볼게요. 얼마나 많은 칼로리를 당신이 매일마다 먹고 있는가 뿐 아니라 그것들이 어떻게 당신의 신체에 영향을 미치는지가 또한 이런 것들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되겠죠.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말하는 이 그것들은 이 많은 칼로리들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숫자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이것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똑같이 100칼로리를 섭취하더라도 어떤 종류의 것인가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knowing이 이 문장이 주어가 될 것 같고요. will help가 이 문장의 아이고, 동사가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렇지만 미리 이런 거 표시 좀 하고 갈게요, 여러분들. 하고, 아이고. 네, 빨간색 이렇게. 자, 됐죠? 자, 아는 것은 잘 인식하고 있는 거겠죠? 네. 자, nutritional value입니다. 영양적 가치를, 자, 당신의 음식에, 당신이 섭취하는 그 음식의 영양적 가치를 아는 것은 will help, 도울 것이다. 네. 누가 뭐 하도록 도와요? 네, 당신이 자, make 만들도록. 아, 그런데요. 보시면 맨 뒤에 choice가 있네요. 그죠? 우리는 이 choice가 선택이잖아요. 그럼 우리는 선택을 만든다고 표현하지는 않고 선택을 한다고 표현합니다. 그죠? 네. 자, 어떤 선택을 해요? 더 영리한 음식의 선택. 이렇게 되겠죠? 더 영리한 음식 선택을 하도록 도울 것이다 인데요. 자, 여기서 네. 이 help가 사역 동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어 you를 취하고 나서 동사 원형으로 표현합니다. 이해가시죠? 네, 근데 help는 좀 특이한 의미라서 사역 동사인 동시에 준사역 동사로서 쓰이기도 해요. 그렇죠? 준사역 동사는 또 to 원형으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본문에는 지금 make라고 나와 있지만 이 부분을 to make 이렇게 해도 문법적으로 틀리지가 않습니다.
자, 이해가시죠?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칼로리와 어떤 영양분의 관계가 어떻느냐에 대해서 말하는 글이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6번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 네, 6번을 하게 됐는데, 네, 말씀드렸듯이 듣기 하나씩 하시면 되고요. 월요일에 수업을 하게 된다면 6번, 방금 했던 6번으로 시험을 준비해 오시고, 만약에 월요일에도 수업을 못하게 된다면, 네, 그때는 또 7번에 대한 영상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해하시죠, 여러분? 자, 빨리 이 코로나 상황이 끝나기를 기대하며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